라는 말이 있습니다. 미국의 한 정보회사가 미혼 남녀 칠백팔십육 명을 대상으로 어, 이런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이성이 나를 유혹한다고 생각되는 경우 어떤 때인가? 아, 남자한테 설문조사를 했는데요. 첫 번째로 여성들이 나에게 환한 웃음을 지을 때 삼십삼 점 육 퍼센트입니다. 두 번째로 눈이 자주 마주칠 때 삼십일 점 사 퍼센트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챙겨주는 다정함이 있을 때 이십사 점 칠 퍼센트입니다. 네 번째로 연락을 많이 할 때 십 점 사 퍼센트의 순서입니다. 여성한테 물어봤습니다. 첫 번째가 뭔가 하면 연락을 많이 할 때 삼십팔 점 삼 퍼센트, 두 번째로 눈이 자주 마주칠 때 삼십이 점 오 퍼센트, 세 번째 챙겨주는 다정함 십칠, 십구 점 칠 퍼센트, 그 다음에 남성들이 환하게 웃어줄 때 십 점 사 퍼센트 순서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결론적으로 이성이 환하게 웃어주거나 또 쳐다보고 그 다음에 자주 연락하면 자신을 유혹한다고 생각하는 착각이 일반적인 현상이라는 말씀입니다. 어, 저도 오늘 아침에도 이제 새벽 기도 마치고 집에 가서 목욕하고 그렇게 교회를 이렇게 걸어오면서 어, 여인을 두 사람 만났고, 또 밤에 제가 이제 요새 자주 걷는데 그런데요. 제가 철책이 있습니다. 한 번만 쳐다본다. 저같이 괜찮은 사람이 자꾸 쳐다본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laughs> 오해할 거 아닙니까? 오늘 본문 십육 절에 보게 되면 게으른 자는 선히 대답하는 사람 일곱보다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니라 이렇게 말씀하는데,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인가 하면 착각에 대한 말씀입니다. 어, 사리에 맞게 대답한 사람 일곱보다 자신이 더 지혜롭다는 그 근거 없는 자신감, 도대체 어디에서 비롯된 것인지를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게으르기 때문에 더 지혜롭기도 어려울 텐데 그렇게 얘기하는 것은 자신의 게으름과 무능력을 인정하지 않으려는 무의식이 작동한 것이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착각은 자유라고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자신이 착각할 수도 있다는 의식조차 없는 그런 경우들, 아까 십육 절에 말씀하는 그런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어쩌다가 지혜로운 사람이 게으름을 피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려 일곱 사람보다 더 지혜롭다고 여길 정도라고 그러면 이 사람은 구제불능에 가까운 사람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지요. 자신이 원하는 것, 자신이 좋아하는 것만 믿는 것만 기억하는 그 착각이라는 것이 자신을 덮고 있음을 깨닫지 못한다면 그런 사람은 영원토록 아, 가능성이 보이지 않는 사람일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게으름이라는 것은요, 인간을 불행하게 만들고 인간을 가난하게도 만듭니다. 잠언 십 장 사 절 보게 되니까 이런 말씀을 하고 계세요. 손을 게으르게 놀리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손이 부지런한 자는 부하게 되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어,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큰 빚을 지고 게으름만 피는 사람이 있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 사람이 맨날 게으른 그런 삶을 살아가니까 채권자가, 그러니까 그 사람한테 많은 돈을 꾸어준 사람이 유심히 보다가 이런 말을 했다고 그래요. 당신은 도대체 돈을 갚을 생각을 있는 거예요? 이렇게 물었답니다. 그랬더니 이 사람이 대답하기를, 이따마다요, 당신의 돈을 갚기 위해서 저는 세 가지 방법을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 세 가지가 다 쉽지 않아서 답답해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게 대답을 해요. 어, 채권자가 다시 묻습니다. 도대체, 도대체 그 세, 세 가지가 뭡니까? 그랬더니 이 사람이 잠시 머뭇거리다가 이렇게 대답을 한다고 했습니다. 하나는 당신이 갑자기 죽어서 돈을 갚지 않아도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고요. 두 번째로는 당신이 가지고 있는 차용증서가 분실되든지 불에 타든지 해서 안 갚아도 되면 좋겠고, 세 번째로는 내가 길을 가다가 엄청난 돈을 주어서 당신에게 꾼보다, 꾼 돈보다 훨 엄청나게 돈을 많이 주어서 일부를 당신한테 갚고 나머지를 가지고 풍족하게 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으면 좋을 텐데, 그런데 운이 없게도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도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대답했다는 얘기입니다. 게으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러시아의 그 문호였던 톨스토이가 이런 말을 했다고 그래요. 게으른 자의 머릿속은 악마가 살기에 가장 좋은 곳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답니다. 게으름이 낳는 모든 결과와 생각은 허망할 뿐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성도들도 게으르면 안 됩니다. 합당하지 않은 핑계를 대면서 신앙생활을 게을리하고 자신의 영적 성장을 게을리해서는 안 된다는 그런 말씀이죠. 아, 우리의 그 영적 성숙을 방해하는 가장 큰 걸림돌은 다른 게 아니라 게으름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본문에 나오는 게으른 자의 특성을 살펴보면서 혹시라도 여러분 중에 여기에 해당되는 그런 사람이 있다고 그러면 아, 여러분 그 영적인 게으름에서 벗어나는 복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게으른 자는 합당하지 않은 핑계를 댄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자, 여러분 십삼 절 말씀. 자, 여러분 보세요. 성경 같이 읽습니다. 게으른 자는 길에 사자가 있다, 거리에 사자가 있다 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길에 사자가 있을 리가 없어요. 이 사자라는 동물은요, 이 아시아 지역에 살지 않아요. 사자가 사는 곳은 아프리카의 평원입니다. 초원입니다. 그러므로 길에 사자가 있다라는 말은 전혀 타당성이 없는 핑계를 내는 것을 말합니다. 합리적인 말도 아닙니다. 이 말은 게으른 자가 항상 경우에 합당하지 않은 핑계를 대면서 일하러 가는 것을 싫어한다는 비유적인 표현입니다. 근데 여러분, 설사 길에 사자가 있다고 칩시다. 그런데 그것으로 핑계를 댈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인간은 정복하는 존재라는 그런 말이 있잖아요. 지난 주간에 여러분 준 본문 말씀 중에 하나인데요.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보니까 이런 말씀을 하고 계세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사람이 조금만 지혜를 내고 노력하면 얼마든지 사자를 쫓을 수 있습니다. 사자는 정말 강한 동물이잖아요. 뭐 어, 백수의 왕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아무리 강한 사람도요, 강한 사자, 숫사자와 또 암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일 대일로 싸우면 이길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집니다. 그러나 그 사자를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사람에게는 있다라는 그런 말씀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삼 절에 핑계를 대면서 자신의 임무를 하지 않는 것은 어리석은 것이다, 게으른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게으른 사람은요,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다 이루어 주시기 때문에 아무 노력도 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인데요. 이 말씀은 여러분들 아마 수십 번, 수백 번 들었던, 들었을 그런 말씀인데요. 그 말씀을 이 시간에 같이 봉독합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아멘. 네, 반드시 마태복음 칠 장 칠 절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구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이 뜻이 뭔가 하면 자신의 부족함을 인식하고 채워줄 수 있는 전능자에게 호소한다, 기도한다 그런 뜻입니다. 두 번째로 찾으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무슨 뜻인가 하면 구하는 것에 행동을 더하는 것을 의미하는 말씀이고요. 그러므로 진정한 기도는 호소하는 것에 그치지 아니하고 자기의 필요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힘써 애쓰는 것, 힘써 노력하는 것까지 찾으라라는 그런 말씀의 뜻입니다. 세 번째로 문을 두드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자, 구하는 것에 행동을 더하고 거기에다가 뭘, 뭐까지 더해야 되는가 하면 참는 것까지 더하는 것.
구하는 자는요, 그것이 성취될 때까지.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이런 제목 가지고 우리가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때까지 인내하는 그런 믿음, 그걸 가리켜서 우리가 문을 두드리라라는 그런 말의 뜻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은 기도하고 믿음으로 실천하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기도와 함께 우리의 노력도 필요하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에 반드시 응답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분명한 사실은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은 인간이 해야 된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나님께서 하시도록 기도하는 것은 큰 잘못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범사에 부지런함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는 게으른 자의 세상은 침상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자, 십사 절 말씀. 십사 절 말씀을 같이 봉독해 올립니다. 문짝이 돌쩌귀를 따라서 도는 것 같이 게으른 자는 침상에서 도느니라. 아멘. 아, 어제 그제 말씀 준비하면서 제가 이 십사 절 말씀 아, 무슨 뜻인가, 특히 여러분 돌쩌귀라는 말이 무슨 뜻인가 알아보기 위해서 제가 지난 시간도 말씀드렸잖아요. 주석을 다 찾아보고 그러는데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어요. 문짝이 돌쩌귀를 따라서 도는 것 같이 게으른 자는 침상에서 도느니라. 문짝이 돌쩌귀를 따라 도는 것이 무슨 뜻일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가지고 있는 주석 중에 구십오 권 주석, 사백만 원 주고 산 이 주석 소용이 없어요. 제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것으로만 해놨더라고요. 근데 제가 오늘 마지막에 아침에 출근을 해가지고요. 아, 혹시라도, 자, 여러분 이 시간에 말씀드립니다. 휴대폰 꺼내셔가지고 빨리 점검하세요. 예배 시간에 이런 거 좋은 모습 아닙니다. 자, 제가 오늘 마지막으로 인터넷을 한번 찾아봤습니다. 그랬더니 거기에 나와 있어요. 돌쩌귀가 뭔가 한번 보여주세요. 뭔지 아시죠? 경첩. 제가 가지고 있는 주석책 이리저리 찾아봐도 뭐 이런 설명을 해놓고 그런데 인터넷에 딱 보니까 저렇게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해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주석 다 필요 없습니다. 인터넷, 인터넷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laughs> 어제까지 준비한 거 한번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드릴게요. 문짝이 돌쩌귀를 따라 도는 것. 제가 어제 말씀 준비한 말씀입니다. 여러분이 이해하기 쉽도록 말씀드리자면 돌쩌귀는 문짝을 문설주에 달아서 여닫는 데 쓰는 두 개의 쇠붙이를 가리킨다. 이해가 안 됐어요. 죄송합니다. 좀 더 이해하기 쉽도록 제가 여기저기 찾아보면서 맷돌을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맷돌 아시죠? 우리 어르신들 아시지 않습니까? 돌멩이 두 개 이렇게 놓고 어머니들이 이렇게 가르시는 거, 이게 맷돌 아닙니까? 뾰족한 걸 가운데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두 개를 연결시켜서 서로 어긋나지 않도록 항상 이렇게 돌아가는 것, 맷돌이라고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문짝은 돌쩌귀에 매달려서 일정한 범위를 벗어나지 못하고 반복적인 움직임을 계속합니다. 왜 이 말씀드리는가 하면 게으른 자가 침상에서 벗어나지 아니하고 항상 편안한 생활을 하기 원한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근데 여러분, 혹시 이런 삶을 살아보신 적 있으신가요? 제가 아, 뭐, 뭐 여러분 다 아시지만 제가 오십 견을 지금 겪고 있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많이 좋아져가지고요. 어, 운동할 때도 가면서 계속 이렇게 팔을 뭐 흔들기도 하고 이렇게 막 뻗기도 하고 요즘 좋아져가지고요. 뒤로까지 이게 올라가요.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제 아내가 항상 머리를 머리 위에다가 이걸 뻗고 이렇게 쭉 이렇게 하라고 그래서 처음에는 너무나 싫어가지고 안 했는데 지금은 이것도 다 좋아지고 그랬습니다. 근데 여러분 많이 좋아졌는데요. 거기다가 이 주 전에 여러분들 기억하시겠지만 감기가 심하게 와가지고 주일인데 찬송 부르기도 힘들고 설교하기도 힘들고 어려웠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월요일 날 제가 병원에 갔더니 의사가 하는 말씀이 무조건 쉬어야 됩니다. 무조건 쉬어야 됩니다. 몇 번을 얘기하세요. 그래가지고 그 한 주간을 쉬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왜 말씀드리는가 하면 또 여러분 이런 말씀 들어보셨을까요? 숨만 쉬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삶. 그러니까 따, 다른 거 하지 않고 그냥 숨만 쉬고 살아가는 삶. 여러분 이런 삶을 살아보셨습니까? 제가 그 주간에 그런 삶을 살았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 말씀 드리는 겁니다. 어깨도 아프고 감기 계속 나오고 그러다 보니까 누워있으니까 또 허리도 별로 안 좋고 일어나기 힘든 거예요. 밥 먹으라고 그러면 간신히 일어나가지고 그 침대에 앉아가지고 밥 간단하게 먹고 누워있고, 그런 삶을 살아가면서 제가 깨달은 게 뭔지 아십니까? 아, 이런 삶이 일시적으로는 괜찮지만 이런 삶이 계속되어지면 안 된다. 절대적으로 안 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런데 게으른 자는요, 새로운 것을 추구하는 창조적이고 생산적인 일을 전혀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새로운 것을 싫어하고 발전적인 것을 싫어합니다. 그냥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늘 하는 것 이외에, 그것도 여러분 많은 일을 하는 거 아니에요. 조그만 일을 하면서 다른 일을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게으른 자의 특징이다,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신앙생활할 때에도요, 일 년 내내 혹은 오 년, 십 년 내내 같은 생활만 유지하면 신앙의 발전이 없으면 여러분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 제가 자주 말씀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여러분 이천이십 년부터 사 년 동안 코로나 상황을 우리가 겪었잖아요. 어, 그때는 심할 때는요, 아무리 큰 교회, 백, 어, 백 명, 천 명, 만 명 교회 모이는 교회도요, 다섯 명 이상 이하로 예배드려야 됐습니다. 그러니까 어, 설교하는 사람, 뭐 사회자 생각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영상하는 사람, 아, 어쨌든 다섯 명 넘게 이 예배 자리에 있으면 큰일 났던 그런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때에 그 시간을 한참 지내고 난 다음에 어느 권사님이 평일에 교회 못 들어오니까 문을 다 잠가놨으니까요, 그 문을 붙잡고 기도하시는 아, 그 모습을 보고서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요, 제가 조금씩 조금씩 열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 예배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은 주일 예배 한 번밖에 드리지 못하는 그런 상황일지라도 다음에는 수예배도 좀 나오고 심야기도에도 좀 나오고 예배 생활이 점점 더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모습으로 더 아름다워져야 될 필요가 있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요, 자기 예배 드리던 습관 이상으로 더 이상 예배를 드리지 않습니다. 기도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주일 예배만 드리다가 수요 예배도 드리고 심야 기도에도 참석을 해야 되고 전에 하지 않던 금식도 하고 때로는 목적을 정해놓고 기도하든지, 이런 여러분 신앙생활을 점점 발전적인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데 전혀 그런 시도를 하지 않는 성도들이 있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면 더 이상 자신의 영성에 발전될 것도 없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문짝이 돌쩌귀를 따라 도는 것처럼 자기가 정한 그 범위 안에서만 신앙생활하는 그런 사람들 안 된다라는 그런 말씀이죠. 여러분 오늘 본문의 십오 절 말씀 보게 되면요, 자, 여러분 십오 절 말씀을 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게으른 자는 그 손을 그릇에 넣고도 입으로 올리기를 괴로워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은 이해가 되시잖아요. 제가 따로 해석하지 않아도 잘 알 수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극단적인 게으름을 표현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영적으로도 극단적인 게으름의 상태에 있는 성도를 가리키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어떤 성도는 영적으로 갈급해 있으면서도 성령 충만함을 원하면서도 은혜 받기를 원하면서도 자신은 손가락 하나 까딱하지 않는 그런 성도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안 된다라는 그런 말씀이기도 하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래요. 최고의 음식이 내 앞에 놓여져 있다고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들여, 드, 어, 잡숴보신 최고의 음식, 어떤 음식이 있을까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맛있어 보이는 음식을 여러분들에게 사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잡숫고 싶으세요? 안 잡숫고 싶으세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저런 식당에 있으면 저한테 소개해 주시기 바라고요. 사주셔도 좋습니다. 저런 거는. 이, 이게 뭔가 하면 십오 첩 반상. 또 하나 덧붙이자 그러면 조선시대 임금님의 밥상입니다. 이게. 저 그릇이 어떤 그릇인지 아시죠? 방자. 저거는 다 두드려가지고 만드는 최고의 그릇 아닙니까? 거기에다가 임금님이 드시는, 다음 주에 잃어버렸잖아요. 방자 그릇에다가 <laughs> 임금님이 드시는 음식을 만드니까 전국의 최고의 사람이 음식을 만들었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여러분, 아무리 저렇게 좋은 음식이 차려져 있다 할지라도 오늘 말씀 보게 되니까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게으른 자는 그 손을 그릇에 넣고도 입으로 올리기를 괴로워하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영적인 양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영적 양식을 취하지 않으면 우리의 영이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부지런히 교회에 나와서 예배드려야 되고요. 또 성경 공부를 한다고 그러면 성경 공부를 통해서 성경 지식을 쌓아야 되고요. 또 찬양을 드릴 때에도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찬양을 해야 되고요. 기도해야 되고 봉사해야 되고 섬기는 수고를 통해서 영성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조금씩 조금씩 성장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제가 아는 사람 중에 이분은 권사의 직분을 받은 분인데, 오래전에 직분을 받은 분인데요, 지금 신앙생활 안 하시는 분이세요. 교회 안 나옵니다. 오래전부터 교회 안 나오는 분인데요, 그를 아는 분이 한 번은 만났대요. 어, 이제 방학 그만하시고 교회 나오시죠 그랬더니 그 양반이 하는 얘기가 그런 얘기 하지도 말라고 그러면서 내가 신앙생활 괜히 했던 것 같아 그러더래요. 얼마나 편한지 모르겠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랍니다. 그게 왜 그런가 그랬더니 그분이 하는 얘기가 뭔가 하면 자기는 상처를 받아서 교회 안 다니고 이제 더 이상 신앙생활 안 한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생활 하면서 상처받을 수 있습니다. 저도 상처받아요. 목사님께 안 받는 줄 알고 그렇게 함부로 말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거 해결하려고 저 얼마나 힘든지 아세요? 새벽에. 그런데 여러분, 이겨내야 되죠. 초신자라면 가능합니다. 초신자라면 가능은 아니지만 이해가 돼요. 신앙이 뭔지 모르고 하나님 말씀이 뭔지 모르고, 그러니까 초신자들은요 이해가 돼요. 아, 시험 당할 수 있겠구나. 그런데 여러분, 권사라고 그러면, 장로라고 그러면 목사가 상처받았다고 교회 떠나면 안 되지 않습니까? 이 정도의 신앙의 연륜을 가진 성도라고 그러면 상대방이 아무리 나를 힘들게 해도 이 인간은 내가 우리 교회에서 함께 신앙생활 못하게 한다 그러면서 막 우리를 공격하고, 그래도 기도로 말씀으로 이겨내는 그런 삶 살아야 됩니다. 우리 동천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그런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세 번째로 게으른 자는 자기를 지혜롭게 여긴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아까 읽어드렸던 십육 절 말씀, 십육 절 말씀을 같이 봉독합니다. 게으른 자는 사리에 맞게 대답하는 일곱 사람보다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 좀 설명을 드립니다. 성경의 일곱이라는 숫자는 어떤 숫자라고 말씀드렸죠? 완전수. 그러니까 지혜로운 사람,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사람 일곱 사람이 아무리 맞게 설득하고 대답하고 얘기한다 할지라도 듣지 않겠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런 말씀이겠죠. 너희들 일곱이 아니라 칠십 명, 칠백 명이 얘기해도 내 의견만 못하다. 내가 최고다라는 그런 말, 말 아니겠습니까? 성실한 사람들이 게으름뱅이에게 게으름의 결과는 가난할 뿐이라 마음을 다하고 충고해도 듣지 않는다라는 그런 말씀이죠. 이 어리석은 사람들은 항상 자기 철학을 내세우면서 그것만이 최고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사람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다라는 그런 말씀이기도 합니다.
게으른 사람은요, 항상 자신의 게으름을 정당화합니다. 그들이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 인생 뭐 있냐, 즐겁게 즐길만 할 때 즐기자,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짧은 인생인데 고생하지 말고 놀자고 얘기를 합니다. 젊어서 놀 수 있을 때 놀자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살아갑니다. 여러분에게 옛날 얘기 하나 소개해 드릴 텐데요. 어, 제가 말씀 준비하다가 처음 본 이름인데 김석영이라는 분인데요. 이분은 보험연구원 선임연구원인데요. 이분이 쓴 다시 읽는 개미와 베짱이. 여러분, 개미와 배, 베짱이 얘기 기억나세요? 내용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리겠습니다. 요즘처럼 뜨거운 여름날 개미는 열심히 일을 하고 있지만 베짱이는 시원한 그늘에서 노래를 부르면서 일하는 개미를 한심하다고 비웃다가 막상 추운 겨울이 오자 베짱이는 춥고 배고팠지만 개미는 따뜻한 곳에서 잘 지낸다는 개미와 베짱이 이야기는 어려운 시기를 대비해서 힘들더라도 열심히 노력해서 준비하라는 교훈을 준다. 어린 시절 읽은 이 동화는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다른 느낌으로 다가오고 있다. 인생을 사계절로 비유하자면 은퇴를 앞둔 지금은 추운 겨울 앞둔 늦가을쯤 되는 것 같다. 지난 뜨거운 여름날에 나는 열심히 일했던가? 가을에 풍요로운 수확을 위해서 수확을 해서 겨울을 대비해 잘 저장해, 저장해 두었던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나의 노후를 생각해 본다. 그러면서 길이, 글이 좀 더 길은데요. 제가 얘기하지 않습니다. 보험 얘기해서 제가 여기서 끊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말씀으로 되돌아가서 젊었을 때 놀자고 하는 사람들은 예나 지금이나 여전히 있는 것 같습니다. 요즘도 게으름을 정당화시키고 게으름을 조장하는 그런 사람들까지 있습니다. 책에 보니까 이런 책도 있어요. 게으르게 살기, 게으름에 대한 찬양, 이런 책들이 있대요. 과거에는요, 젊은 사람들이 게으름을 피우면 어른들이 야단을 쳤습니다. 너 그렇게 살다가 나중에 어떻게 되려고 그러냐. 부모님들이 혼내기도 하고 어른들이 혼내기도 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하기 싫어도 어떤 경우에는 억지로라도 일을 했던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안 그렇지요. 사람들이 핑계를 대면서 자신의 행위를 정당화합니다. 그런데 그 결과가 뭐라고 성경을 말씀을 하고 계세요? 성경 말씀이 중요하시지요? 잠언 육 장 십 절부터 십일 절 말씀.
잠언 육 장 십 절부터 십육 절 말씀을 같이 봉독해 올립니다. 좀 더 자자, 좀 더 놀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 있자 하면 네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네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아멘. 그 결과가 뭐라고 말씀하세요? 불행이라고 말씀하시죠. 심지어 성경은 게으름을 악하다고까지 말씀하시는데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육 절에 보니까 그 주인이 대답하여 가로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로 네가 아느냐, 알았느냐 이렇게 물어보고 계세요. 또 한편으로 게으름을 음란하다고까지 말씀을 하고 계세요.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구 절 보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이제 말씀의 결론을 맺습니다. 성도 여러분, 성도 여러분, 무기력한 사람들, 게으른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는 그런 시대입니다. 특히 영적으로도 게으름을 피우는 성도들이 심각하게 많아지는 그런 시대입니다. 이런데 여러분들에게 결론적으로 드릴 말씀, 여러분 영적으로 부지런한 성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열심히 하나님을 섬기고 그래서 복을 받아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성령 충만함도 부지런히 기도하고 섬겨야 성령, 성령 충만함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다시 결론적으로 말씀드립니다. 열심을 품고 신앙생활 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